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은 야곱 스물두 번째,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야곱이 삼십여 년을 돌고 돌아 마침내 베델로 돌아옵니다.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세겜이 좋아 보여서 베델을 앞에 두고도 먼 거리가 아니었잖아요. 세겜에서. 베델을 앞에 두고도 십여 년을 보낸 야곱이었지만 결국 베델로 돌아와 제단을 쌓습니다. 결국은 돌아오는 거예요. 결국은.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엘 베델. 엘 베델. 무엇이에요? 베델의 하나님. 이걸 조금 더 풀어서 직역해보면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이 계신다. 야곱은 하나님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곳이 베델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비로소 깨달은 거예요. 이제야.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가 돌아올 곳은 결국에는 베델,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품입니다. 우리가 돌아올 곳은 결국 하나님의 품이에요. 베델이에요. 바라기는 야곱처럼 돌고 돌지 마시고 매일매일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베델로 돌아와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한 야곱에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시는 장면입니다. 다시 나타나세요. 세겜의, 세겜 성읍을 야곱의 두 아들이 피비린내로 만들었을 때 야곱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베델로 올라가라고. 자, 그리고 나서 베델로 돌아와서 제단을 쌓았더니 하나님이 지금 나타나신 거예요, 야곱에게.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신 시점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이때 나타나신 시점이에요. 밧단아람은 잘 아시다시피 야곱의 외삼촌 라반이 살고 있던 곳이자 야곱이 삼십여 년 전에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간 곳이죠. 밧단아람. 하지만 야곱은요, 진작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어요. 그렇죠? 십여 년 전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세겜에서 십여 년의 세월을 지났다고요. 이미 돌아왔어요. 숙곳에서 있었고 세겜에서도 있었어요. 그런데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왔다고 말씀해요. 성경은. 숙곳과 세겜을 생략시키는 거잖아요, 지금. 거기서 야곱이 살았던 십여 년이 넘는 세월인데 성경은 그거를 마치 그런 시간이 없었던 것처럼 그냥 밧단아람으로부터 돌아왔다고 말씀해요. 이것은 무엇이겠어요? 숙곳과 세겜의 세월이요, 야곱의 인생에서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이었다는 뜻이에요. 왜요? 그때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어요. 야곱이 내 뜻대로 살아간 세월이었어요. 그 세월이 무려 십여 년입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많은 걸 누리고 뭐 그냥 좋게 살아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바라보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그 세월들을 전부 다 생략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 없는 세월을 보낸 거다. 나와 상관없는 시간을 너희들은 보낸 거다. 그냥 세월 따라 흘러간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야곱의 귀향은 숙곳, 세겜이 아니었어요. 야곱의 귀향의 완성은 베델이었다는 거죠. 베델로 와야지만 그의 귀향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교회 근처에 온 것과 교회 안에 들어온 건 다르잖아요. 교회 근처에만 오지 마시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시고 더 나아가서 예배당만 오지 마시고 천당까지 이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당만 오면 그것도 억울해요. 예배당만 오면 뭐예요? 천당까지 가야죠. 하나님이 베델로 돌아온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신 이유는요, 다른 게 아니었어요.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씀해요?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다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베델에선 야곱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야곱의 이 돌아옴이 무려 삼십여 년이 걸렸지만 야곱의 이 돌아옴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다는 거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잘 왔다는 거예요. 비록 너가 많이 늦었지만, 네가 돌고 돌았지만 야곱아 잘 왔어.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복의 내용들이요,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이게 복의 내용들입니다. 우리 먼저 십 절을 읽어볼까요? 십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첫 번째 복은요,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겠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잘 아시다시피 이미 야곱의 이름은 얍복 나루터에서 바뀌었어요. 그렇죠? 거기서 하나님이 바꿔주셨잖아요. 씨름하시고 나서 이제 너는 이스라엘이야. 바꿔주셨다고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미 바꿔주셨어요. 하나님이 베델로 돌아온 야곱에게 주신 복은요, 어떤 새로운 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미 주셨던 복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는 거였어요. 이미 주신 복을. 실제로 야곱의 이름은 삼십이 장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었지만 보세요. 그 이후에도 야곱이라고 불립니다. 성경을 보시면 이스라엘이라고 안 불려요. 계속 야곱이라고 불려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고 불린 적이 없다는 거죠. 왜요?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지만 세겜에 정착해서 베델의 약속을 잊고 살았기 때문이에요. 베델로 돌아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여전히 야곱이었어요. 야곱이 이스라엘로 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나 지금 야곱의 무릎은 어디에 꿀려 있습니까? 베델에 꿀려 있잖아요. 베델. 돌아왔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의 장소에 야곱이 비로소 돌아와 하나님 앞에 서 있었을 때 하나님이 처음으로 야곱의 새 이름으로 하나님이 직접 불러주세요. 오늘 보세요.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처음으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단 한 번도 자신의 귀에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준 사람이 없었어요. 야곱아, 야곱아, 속이는 자, 사기꾼, 이 이름만 들려왔는데 오늘 드디어 하나님이 이스라엘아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과 맺으셨던 그 약속의 첫 번째 이행자가 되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입니까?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오늘 증명된 거죠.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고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세요. 이스라엘아, 그동안 이스라엘로 살지 않았던 야곱에게 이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살아가라고, 이스라엘로 살아가야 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너 이제 이스라엘로 살아야 돼. 자, 그러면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것은 어떤 삶일까요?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삶이 뭘까요? 이스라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싸우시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예요. 하나님과 싸워 이겼, 이겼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싸웠다. 아시다시피 야곱이 하나님과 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와서 그와 씨름을 먼저 거셨잖아요. 하나님이 싸우셨어요. 하나님이 야곱과 싸워주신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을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져주신 거예요. 야곱이 무슨 하나님을 이겨요? 우리가 무슨 하나님을 이겨요? 하나님 져주시는 거죠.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싸움도 하나님이 하셨고 져주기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야곱을 통치하셨다는 거죠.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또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안에는요, 하나님과 더불어 싸운 자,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싸운 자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과 더불어 싸운 자. 지금까지 야곱은 혼자 인간적인 방법과 방식으로 싸운 거예요. 아등바등 살았어요. 자신의 방식으로, 자신의 방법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도움으로 싸우는 그런, 그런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자. 사람의 발꿈치를 붙잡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 야곱을 위해 싸우실 하나님께 의존된 인생. 나를 위해 싸우실 하나님께 의존된 인생. 그 인생. 그래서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인생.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인생인 거예요. 하나님을 의존하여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인생으로 살겠노라고. 그것이 이스라엘로의 살아, 사, 살아가는 인생인 것이죠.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와 더불어 싸워주시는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째째하지 않으세요. 전능하세요. 못할 일이 없으세요. 이 성호는요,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이 성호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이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계시하셨어요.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삭도요, 야곱을 축복할 때 이 성호를 사용했어요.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 선포되었던 이 하나님의 성호가 야곱에게 지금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야곱에게도, 아브라함에게도, 야, 이삭에게도, 이제 야곱에게도. 지금부터 야곱에게 선포될 모든 축복들은요, 새로운 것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선조들에게 주셨던 복, 그 축복이, 그 약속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 축복이 무엇입니까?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 축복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델로 돌아온 야곱에게 하셨던 두 번째 축복은 생육하며 번성하는 것입니다. 이 복 또한 하나님이 처음 인간들에게 주신 복이에요. 처음 인간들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처음 주셨던 복이 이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도 이 복을 주셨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이르셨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처음 창조하시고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창세기 십칠 장 육 절에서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무엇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아담을 통해서 온 인류를 축복하시고자 하셨던 그 의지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증명된 것이고 오늘 야곱을 통해 드러내고 계신 거예요. 내가 창조 때에 인간들에게 원했던 그 축복의 의지가 지금도 유효해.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에게도 야곱 너에게도 유효하다. 그 축복이 무엇이에요? 생육하며입니다. 생육하며. 이것은요, 너는 열매를 많이 맺어라입니다. 생육하며 열매를 많이 맺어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태어나는 것, 우리의 자녀들이 태어나는 것, 생육이잖아요. 그것을요, 열매 맺는 의미로 표현하세요. 열매를 맺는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겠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의 후손을 결실한 열매처럼 소중하고 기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낳는데요, 그거 그냥, 그냥 뭐 내, 내 핏줄이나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에는 그 열매예요. 기뻐하시고 소중하게 여기시는 열매. 그 열매들이 지금 저기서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대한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담긴 열매를 많이 맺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많이 맺으라고. 그럼 저는 뭐예요? 저는 자녀가 없잖아요. 그럼 저는 복을 못 받은 거예요? 아니요. 지금 자녀를 말씀하신 게 아니었잖아요. 열매. 저에게는 성도님들이 될 수도 있고 저 아이들이 저에겐 열매예요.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열매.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나는 그럼 자녀 낳았으니까 끝이 아니라 열매를 맺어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번성하라잖아요. 번성하라. 그리고 너는 증가하라. 너는 크게 되라는 뜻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궁극적 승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 번성해라. 계속 자녀를 낳으라는 게, 낳으라는 게 아니라 그런 영적인 자녀들을 낳아라. 번성해라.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라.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주신 축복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어졌고요. 이제 야곱에게 다시 한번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너를 통해 한 민족이 이루어질 것이다. 너를 통해.
오늘 저와 성도님들이 전부 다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 가시는 분들 아닙니까? 이루어 가셔야죠. 이루어 가셔야죠. 바로 그것이 세 번째 복의 내용이잖아요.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너는 많은 나라와 왕들의 조상이 될 것이다. 와, 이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이에요. 이것도 이미 주셨던 복이라고요. 창세기 십칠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이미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과 무엇보다 왕 중의 왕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야곱의 후손으로 태어날 것과 동시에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성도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할 것을 지금 축복하시는 거예요. 왕노릇할 것을. 우리가 모두. 그리고 이어서 네 번째 복을 말씀하시죠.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신 가나안 땅을 이제 야곱과 그의 후손들에게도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도 받게 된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땅이, 그 땅의 약속이 야곱에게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복이 동일한 거예요. 이어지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과거 조부 아브라함과 아비 이삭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받은 복을 야곱이 완전히 계승하게 된다. 계승하게 된다. 야곱은 동생이었죠. 그렇죠? 동생이었어요. 당시에는 장자에게 모든 축복이 가는 거였어요. 그는 동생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축복을 상속하게 될 장자임을 하나님이 확인시키시는 거예요. 너가 장자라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하죠? 이제 더 이상 야곱은 형 에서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형 에서를 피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장을 찍으셨어요. 너가 장자야. 너를 통해 복이 이어질 거야. 베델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선 야곱에게 이런 놀라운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홀연히 야곱을 떠나세요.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아, 하나님이 엄청난 복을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떠나세요. 이걸 뭘 말씀할까요? 우리는 여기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잘 들어보세요. 야곱의 인생에서 하나님은 때로는 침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겜에서 그러셨잖아요. 세겜에서 침묵하셨어, 하나님이요.
야곱과 야곱의 가정이 막 만신창이가 되는데 하나님 침묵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죠. 베델에서 그러셨잖아요. 베델에서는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베델로 올라가라고 그러시잖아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또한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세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세겜성읍이 야곱의 두 아들로 인하여 피비린내가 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야곱을 하나님 찾아와 주셨잖아요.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 찾아와 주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 십삼 절처럼 떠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해요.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침묵, 침묵하신 하나님, 떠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찾아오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모두 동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동일한 하나님. 즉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단 한순간도 우리에게서 그 시선을 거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침묵 중에서도 하나님 안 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 침묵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찾아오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야곱이 어떤 인생 속에 있는지를 하나님 침묵하셨지만 다 보셨어요. 그래서 오시자마자 베델로 올라가라 그러시죠. 하나님의 침묵이 하나님의 외면이 아니에요. 시선을 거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말씀 안 하셨을 때도 다 알고 계셨잖아요. 그러니 찾아오셔도 하나님, 떠나셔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떠나신 후에 야곱이 한 행동을 보세요. 야곱의 행동이 그걸 말해주고 있어요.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떠나셨지만 야곱은 뭘 합니까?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부어드리는 제물, 전제물, 아마도 포도주였을 겁니다. 전제물을 붓고 그 위에 기름을 부으며 뭐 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언제요? 하나님이 떠나셨지만. 떠나셨지만 예배했어요. 야곱은 침묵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찾아오시는 하나님, 떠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 모든 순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야곱이 느끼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떠나셔도 예배드리는 거예요. 야곱이 떠나셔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 거죠. 그래서 그 임재로 인하여 하나님이 떠나셨지만 예배를 드린 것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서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 예배 그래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곧 예배는 무엇인지 아세요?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예배를, 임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시라고요. 하나님 우리를 아셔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의 형편, 우리의 상황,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재하시는 시간.
이로써 하나님과 야곱의 삼십여 년 전의 약속이 모두 이루어집니다. 다 이루어져요. 이 모든 것을 깨달은 야곱이 이렇게 고백하죠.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야곱은 삼십여 년 전에 자신이 지었던 하나님의 집이라는 그 이름 베델, 이거 야곱이 지은 이름이잖아요. 삼십여 년 전에 베델, 그 이름을 다시 불러요. 십여 년 전에 불렀어야 될 이름이죠. 사실은 세겜에 오지 않았으면은 이미 십여 년 전에 불려들었을 이름이에요. 베델에 와서. 그런데 그 이름이 베델을 떠난 지 삼십여 년이 지나 다시 베델로 돌아온 야곱에게 불려졌다는 거. 이건 뭘 말하겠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고백이었어요. 베델, 베델이라. 하나님 날 인도하셨다. 또한 동시에 내가 그 뜻을 저버리고 다른 길을 걸어간, 내 뜻대로 걸어간 그 걸음에 대한 회개가 담긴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베델이었더라. 베델이라 불렀더라. 이렇게 우리는 이십이 주 동안 야곱의 이야기를 상고해 보았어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야곱의 이야기. 야곱의 인생을 통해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고백하고 계십니까? 야곱에게 자신의 인생을 한 문장으로 결론 지어 보라고 하면 야곱이 뭐라고 할 것 같으신가요? 야곱에게 당신의 인생 한 문장으로 좀 결론 지어 보십시오. 제가 묵상했을 때 저는 이렇게 남겨졌어요. 내겐 하나님만 남았다. 이게 야곱의 자신의 인생의 결론이 아니었을까? 내게 하나님만 남았다. 야곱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런 야곱과 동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동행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야곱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 약속 지키는데 삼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삼십 년을 살았어요, 야곱은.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과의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의 소원조차도 하나님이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이름처럼 살았지만, 속이는 자, 사기꾼처럼 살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라보시면서 끊임없이 인도해 주신 거예요. 넌 이스라엘이야. 하나님 이 마음으로. 왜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왜 야곱을 향하여, 이 한 인생을 향하여 그렇게 하셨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의지 때문이에요. 어떤 하나님의 의지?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바로 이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사랑이 야곱을 이스라엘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의지가. 바로 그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하나님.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다고 하세요. 다시는 내가 야곱이라 부르지 않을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야곱 부르지 않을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의 인생은 시작도 베델, 마지막도 베델입니다. 시작도 베델, 마지막도 베델. 출발도 하나님의 집, 도착도 하나님의 집. 그게 그의 인생이에요. 그의 인생의 시작과 결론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 잘 들으세요. 야곱의 인생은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 거예요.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전력을 다해 도망갈 수 있는 심장과 우물 아귀를 막은 큰 돌을 자기 힘으로 혼자 옮겨 놓을 수 있었던 그런 힘과 건강을 가졌어도 그것이 그의 인생을 보장할 수 없었어요. 건강했는데 힘이 장사였어요. 도망칠 수 있는 심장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의 인생을 보장할 수 없었고 절름발이가 되는 아픔을 지니게 되었지만 절구 살았어요. 평생을 하나님 만난 이후로 절구 살았어요. 건강을 잃었어요. 하지만 그것이 그의 인생을 망하게 하지 않았어요. 야곱이 빈털터리로 고향을 떠났지만 아무것도 없이 갔잖아요. 도망갔잖아요. 하지만 그것이 그거, 그를 망하게 하지 않았고요. 그가 어마어마한 거부가 되었지만 그것이 그의 인생을 보장하지 못했단 말이죠. 자손과 재물을 둣대로 나눌 만큼 많아졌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의 인생을 보장하지 못했어요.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높아도 그것이 야곱의 인생을 어찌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모든 상황과 여건과 처지 속에서 야곱에게 하나님이 필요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없는 도망자 때도 하나님이 필요했고 많은 걸 가진 거부가 되었어도 하나님 필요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래서 가장 필요한 분이세요. 하나님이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겠답니다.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뭐예요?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끊임없이 싸워주시겠답니다. 하나님이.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야곱으로 살고 있는 자한테 내가 다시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싸워주시겠다는 거예요. 너를 반드시 이스라엘 되게 할 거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인생 되게 하시겠답니다. 하나님이. 우리는 이것이 은혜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걸 은혜라고 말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나와 싸워주시겠다고 하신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인생으로 만들겠다고 하신다. 이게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야곱이라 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이라 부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어진 자리를 그 은혜로 살아내십시오. 그 은혜로. 내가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고 부르지 않을 거야. 이 은혜로 사시라고요. 그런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